네, 안녕하세요. 열린학원 수호입니다. 네, 어느덧 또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오늘 금요일이죠? 금요일. 수호쌤의 이거나와 지산고 2학년 10번째 강의 이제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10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보고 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시간 지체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네, 딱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삼각함수 나오고 등호가 나와 있죠? 삼각방정식 문제죠. 아, 삼각방정식 나오겠지. 삼각방정식 안 나올 수가 없지. 무조건 나오지. 어떻게 형태가 바뀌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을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아주 쉽게 나올 수도 있고요. 난해하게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선생님이 약간은 난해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왜? 아, 쉽게 나오면 thank you인 거고, 어렵게 나오면 봤으니까 맞추면 되는 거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은 난해한 걸 가지고 왔어요. 근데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보셔야 될 게 뭐냐면요. 이것도 중요하지만 범위를 반드시 먼저 보셔야 돼요. 잊지 않기 위해서는 x의 범위가 0부터 파이까지입니다. 0은 포함하고 파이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저 범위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대로 한번 갈게요. 근데 여기 보니까 사인도 있고 코사인도 있어. 그럼 우리는 치환해야 되겠죠? 뭐를? 아, 사인을 바꿔버리자고요. 사인을 뭐라고 바꿀 거냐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라고 바꿀 수, 제곱 세타란다. 제곱 x라고 바꿀 수 있죠. 왜? 우리 너무 중요한 사실 하나 있잖아요. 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제곱 x는 각도가 같다면 제곱에서 더하면 무조건 1이잖아요. 그럼 얘 넘겨버리면 사인 제곱 x는 1 마이너스 코사인 x라는 얘기네. 됐네. 그러면 요 1과 요 1은 없어지겠네. 그러면 이쪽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가 남을 거고 여기는 사인 x 코사인 x가 있네. 선생님, 보편적인 문제는 내가 얘를 코사인으로 바꿔버린다면, 얘 전체를 코사인으로 바꿔버린다면 이렇게 한 문자로 와서 사인만 남아있거나 코사인만 남아있었어요. 근데 여기는 바꿨는데도 사인과 코사인 둘 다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넘겨야죠. 넘겨서 뭐 해야 돼요? 인수분해 하듯이 묶어야 되겠죠. 인수분해 하듯이.
넘어가겠습니다. 뭐 별건 아닙니다. 여기 넘어갈게요. 넘어가면 여기는 0만 남겠죠. 넘어가서 sin x, 코사인 x 플러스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x가 되겠죠. 그러면 편안하게 우리는 뭘로 묶을까요? 코사인 x로 묶어버리자고요. 코사인 x로 묶으니까 sin x만 남을 것이고 코사인 x만 남겠죠. 아, 그냥 인수분해하는 거하고 비슷하네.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 조금은 난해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보편적으로는 여러분들 사인 제곱 x를 코사인 가지고 표현할 수 있다라면 그러면 여기에 사인만 남아있거나 코사인만 남아있는데 사인, 코사인 둘 다 남아있잖아요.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케이스를 두 개로 나누셔야 돼요. 첫 번째, 뭐? 코사인 x가 0이 되는 경우. 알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아주 쉽게 이해가 되겠죠. 코사인 그래프 여러분들 이렇게 그리죠. 여기가 몇이죠? 여기가 2파이잖아요. 그럼 여기가 얼마죠? 여기가 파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0부터 몇 가지만 본다고 그랬어요? 0부터 파이까지만 본다 그랬죠? 0부터 파이까지. 그러면 그 사이에서 0이 되는 건 요 값 하나네. 그래서 여기가 몇이야? 반이니까 2분의 파이겠죠. 여기서 x는 2분의 파이라는 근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나온 거고요. 이제 두 번째 케이스로 갈게요. 여러분 두 번째 케이스는 여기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얘가 0이 될 때네요. 얘가 0 될 때야? 얘가 0 될 때라는 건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사인 x랑 같을 때네. 그러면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보고 뭐 마이너스 사인 x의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나? 그리고 두 개의 교점을 구해야 되나? 아, 여러분들 그렇게 하지 말고요. 우리가 코사인과 사인을 같이 표현해서 쓸 수 있는 표현 방법이 또 있잖아요. 그게 뭐였어요? 여러분들 탄젠트였죠. 탄젠트 x는 코사인 x분의 사인 x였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할 거냐? 요 마이너스를 1로 넘겨버리고 얘를 밑으로 깔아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좌변은 마이너스 1만 남을 거고 얘가 코사인 x분의 사인 x가 되겠죠. 그러면 얘가 바로 탄젠트 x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사인 그래프, 코사인 그래프 둘 다 그릴 필요 없이 그냥 탄젠트 값에 대해서 x 값을 찾아버리면 편하겠죠. 결론입니다. 탄젠트 x가 마이너스 1 되는 x 값을 찾으면 되겠네요. 그럼 우리는 탄젠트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네.
탄젠트는 마침 주기가 파이죠. 여기가 주기 파이입니다. 그리고 정 가운데가 얼마나 되겠어요? 정 가운데가 2분의 파이가 되겠죠. 얘가 점근선이겠지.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진다는 사실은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는 거기서 몇 되는 거 찾는 거예요? 마이너스 1 되는 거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요 지점의 y값이 요게 바로 우리가 구하려는 목적이에요. 근데 여기 마이너스 1은요 바로 찾지 말고요. 1인 거를 찾으시는 게 편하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탄젠트가 1이 나오는 값이 몇이죠? 탄젠트가 1 나오는 거! 탄젠트 1! 바로 나와야 돼요. 근데 여기 4분의 파이입니다. 4분의 파이, 탄젠트 4분의 파이가 1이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봐봐. 대칭성을 가지고 있어요. 요 간격이 4분의 파이면 요 간격도 4분의 파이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파이에서 4분의 파이 빼겠네? 그러면 여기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4분의 3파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의 답은 4분의 3파이다. 여기서의 답은 2분의 파이였고요. 근데 우리 뭘 찾으래요? 모든 근의 합을 구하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2분의 파이와 4분의 3파이를 더하라는 얘기네요. 그래서 얘는 4분의 5파이가 답이 되겠네. 아, 이게 최종적인 답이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삼각방정식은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오는데 아주 편하게 나오면, 내가 편하게 나온다는 건 치환했더니 바꿨더니 사인만 남아있고 코사인만 남아있다. 사인이 남아있거나 또는 코사인 둘 중에 하나만 남아있다면 아주 편한 거죠. 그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사인과 코사인이 동시에 남아있어서 인수분해에 의해서 방정식을 푸는 것도 반드시 알고는 계실 것 같습니다. 왜? 이런 문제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쉬운 것보다 이런 문제가 나와야지 우리 열린학원 학생들만 맞고 딴 친구들 틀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차라리 이런 문제 나와서 여러분들 우리들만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농담이고요. 여러분들 우리들만 맞으면 좋죠 뭐. 그죠? 여러분들 삼각방정식에서 이런 유형 반드시 심도 있게 공부하시고 매번 말씀드립니다. 워크북에 나와 있는 유사문항 반드시 꼭 한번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열린학원 수호쌤의 이거나와 시리즈 오늘 10번째 강의였습니다. 네, 10번째 강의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이제 토요일, 일요일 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11강에서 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열린학원 수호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